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통제받는 마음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모든 분야가 통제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소리를 들으시면 이 방송을 오래 보고 같이 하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이 글에 대해서 이유를 안 다룰 수 있는데, 그냥 오늘 또는 몇 며칠 새 몇 번 방송 본 상태에서 통제를 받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하면 깜짝 놀라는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통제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일반적인 상하관계나 이런 것처럼 통제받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관점에서 지금 쓰는 단어고 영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이 방송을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워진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악령들이 틈타도록 마음의 고삐를 풀어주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게 이 통제를 한다는 게 어떤 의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지금 풀어가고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영의 사람이 돼서 거듭남을 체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옛날에 이제 뭐 상당한 오랜 시간 전에 뭐 방언을 받고 이렇게 해서 거듭난 체험을 하신 분들이 일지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성령에 대한 것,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거나 전혀 알지 못했거나 경험을 한 번도 하지 못했던 분들이 사실은 우리 한국 교회에 방언받고 이렇게 거듭남 체험을 하신 분들은 상당히 있는 걸로 제가 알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그 방언 체험하고 경험을 한 이후로 하나님과 교통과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가 열려지는 쪽으로 그분이 뭐라고 그럴까, 안내되어지고 이렇게 성령님을 소개하는 그런 목사님, 영적인 목사님이 있어서 그쪽으로 자꾸 알려주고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쪽을 지금 한국교회에서 전혀 못하고 있다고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그걸 알아야지 뭐 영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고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거를 알려줄 수 있고, 또 지도인도를 해주고 도와줄 수 있고 같이 기도해 줄 수 있고 이렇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모르겠어요. 유튜브를 보거나 또는 그 TV에서 뭐 CTS, 뭐 CBS, 뭐 여러 가지 기독교 방송을 봐도 그런 설교하시는 목사님은 저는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영이 이런 상황이 이런 일들이 나타날 때 어떻게 그 다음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 거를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든지 이런 이야기 하는 걸 별로 저는 못 들었어요. 그 이제 이 방송이 무엇을 하느냐면 지금 예를 들어 전에라도 또는 지금도 어쨌든지 간에 방언 기도를 하고 있고 이런 분들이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거를 모른다고요. 그저 그냥 방언으로 기도할 뿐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방언이 거듭난 체험을 하고 거듭난 체험의 표시로 방언을 되게 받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걸 지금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런 거예요. 얘기하는 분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이 방송은 뭐냐? 그분들 특히 거듭나신 체험을 하시고 방언을 지금 하시는 분들일수록 이 방송을 특히 주시해서 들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느냐면 성령님과 교통하는 관계가 열려야 돼요. 그러면 방언 받기 전에는 관계가 안 열리지 않았었느냐? 안 열렸다는 얘기예요. 거듭난 체험을 했다는 거는 이제 관계가 어쨌든 간에 하나님과 관계가 있다는 것이 일단 은사도 받고 그 다음에 은사 거듭남 체험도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냐? 성령님과 지금까지 닫혔던 거듭난 체험을 하기 전까지는 닫혀 있었다고 해도 사실은 전혀 틀리지 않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관계가 되려고 시작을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시작이 되려고 관계가 지난 옛날 때는 닫혔는데 지금은 열리는 과정을 이제 필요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열리는 과정을 어떻게 해야 되냐? 늘 여기서 뭐 이 방송이 지금 이제 700회도 훨씬 넘어갔으니까 앞에부터 쭉 다 읽어보셔야, 자, 들어보셔야 돼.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무엇을 근거로 옛날에 거듭난 체험을 하기 전에 기독 신앙생활은 닫혀 있었다고 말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목조목 한번 여러분들이 듣고 보고 배우는 경험을 하는 기회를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렇다고 주장한다고 해도 제가 여러분한테 앞에 방송에서도 여러 번 여러분한테 물어본 이야기인데 뭐냐? 여러분 그러면 거듭난 체험도 하지 못해. 방언 그러면서 거듭난 체험하면 보통 방언은 주시니까 방언은 하실 줄 모른다. 방언도 못해. 거듭난 체험도 없어. 그러면서 하나님과 관계도 열린지 닫혔는지 알지 못해. 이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신령한 생활을 훌륭한 신앙생활을 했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실질적인 것은 아무것도 내놓을 게 없어요. 내가 성령님과 이렇게 교통하고 교제하며 현재 내가 이렇게 지금 현재 지도인들을 받으면서 교제해가면서 지금 신앙생활하며 동역하고 동행하고 있는 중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할 수 있다면 그건 저는 더 이상 할 말은 없어요. 그런 분들은 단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그렇게 교통하고 교제하는 것이 성령님이 맞으신지를 꼭 확인해 보셨느냐는 거예요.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지금 소리로 얼마든지 교통교제하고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절차를 밟았는지 안 밟았느냐를 꼭 중요시해야 돼요. 왜냐면요, 지금은 영적으로 너무 지금 혼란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영적인 정도가 지금은 너무 지금 혼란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아도 사단 마귀는 속이고 사기치는데 아주 박사가 사단의 특성이에요. 거짓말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하고 아무 눈도 깔딱 안 하고 거짓말하는 사람이랑 또 오히려 그보다 더 능숙하게 거짓말을 하는 존재가 사단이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교통하고 관계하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이나 체험이 있다 손쳐도 꼭 그 지금 교통하고 교제하는 상대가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영인지 성령님의 영이랑 교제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 안 하시면은 언제 어떻게 넘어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영의 사람이 되어져서 계속 영적 전쟁을 하며 한 발 한 발 영적으로 성장 성숙을 해가는 과정에도 속이는데요. 하나님보다 더 성령님보다 더 성령님처럼 속이고 들어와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경험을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영의 사람과 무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에 대한 경험이나 영에 대한 체험을 할 수 있는 하는 분들은 영적인 사람 아니면 영에 대한 부분을 경험하거나 체험을 할 수가 없어요. 영적 전쟁이라는 거는 영적인 사람 아니면 영적 전쟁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걸 꼭 알으셔야 돼요. 영적 전쟁을 하면 한마디로 말해서 거듭난 체험도 없고 방언도 한 번도 못하고 성령님과 교통교제도 한 번도 안 해본 분이 영적 전쟁한다고? 아이고, 그건 절대 성립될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저쪽 우리는 지금 3차원이잖아요. 시간, 공간, 육신에 갇혀 사는 3차원 속에 있는 사람은 무슨 짓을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저쪽 4차원, 5차원에서 영이 움직이는 세계에 대한 것을 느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분별할 수도 없어요. 여기서 벗어나야 돼요. 거듭나서 영의 사람 쪽으로 가기로 돌아서서 그쪽으로 성령님의 지도인들을 받아서 그쪽으로 가기 시작을 할 때 그때 이제 영적인 문제도 나오고 영적 전쟁의 문제도 나오고 하는 것이지, 여기 3차원에 갇혀서 살고 있는데 영적 전쟁이 있다? 아니에요.
그걸 영적 전쟁을 어떻게 그분들은 어떤 걸 영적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시느냐면, 알고 계시냐면, 자기가 뭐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막히는 거. 옛날 같으면 쑥쑥 그냥 슬립게 축축 갔는데 자꾸 안 되고 막히고 막 그런다. 아, 이거 사탄이 막는가 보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걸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성경을 읽는데 성경이 잘 안 읽어진다. 영적 전쟁 하는 거예요. 물론 그걸 절대 아니다는 소리는 저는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사람이니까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시면 절대인지 아닌지 분명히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것마저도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린 대로 그저 성경이 안 읽어지는데 이거 저 마귀가 방해하는가 보네. 그러면서 영적 전쟁 해야지. 그럼 뭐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그러면 그냥 또 잘 읽어지는 듯 하면 또 이기는 것처럼 아니라고요. 그거는 미안한 말인데 자, 여러분들 생각에 그게 영적 전쟁이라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가 지금 3차원 안에 갇혀있는 수준에 있는 영의 수준 가지고는 영적 전쟁은 일어날 일이 없어요. 무슨 짓을 하든지 간에 다 사단 영역 안에 있는 일이라서 사단이 건드리지 않아요. 건드리나 말하면 다 자기 안에 있는데 뭘 건드릴 필요가 있겠어요. 영적 전쟁하려면 사단 마귀도 골치 아파요. 예수 이름으로 막 물리치기는 하지. 그럼 지가 역량이 딸려서 예수 이름으로 무조건 꼼짝 못해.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그럼 막 지가 그냥 계속 패해야 되는데 패자가 돼야 되고, 그럼 뭐 걔들도 패자가 되면은요, 사단 마귀들이 자기들 우에 계급이 있대 거기. 그래가지고 우에 사람한테 가서 보고해갖고 사단끼리도 막 책망받고 혼나고 그런다는데. 그러니까 무슨 소리 영적 전쟁 하잖아요. 그럼 사단도 정말로 단단한 죽기 살기 하는 마음으로 덤벼든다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 그냥 뭐 대답 알면 말지 뭐 이렇게 그냥 해보고 안 되면 말지 뭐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사단과 영적 전쟁을 하는 건 저쪽도 죽기 살기로 하지만 이쪽도 죽기 살기로 한다고 덤벼들어야 돼요. 우리가 하는 건 아니지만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의 권능으로 물리치는 것이지만은 어찌됐든 영적 전쟁 피 흘리기까지 영적 전쟁 한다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피를 흘려봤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당신 하고 싶은 거 못하면 그게 이제 사단이 막는다고 하고 막 그걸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서 또 그게 좀 되는 듯 하면 또 되는가 합니다. 근데 그게 끝까지 잘 되냐? 아, 또 되는 듯 하다 또 막히거든. 그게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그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조금 걸렸던 게 조금 막혔던 게 열리는 정도 이 수준이지 진짜 영의 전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늘 이제 제가 이런 상황, 이런 형태들을 말씀은 드렸지만 늘 항상 중요한 것이 그런 상태가 나오면은 큰놈 싸들고 그대로 들고 가서 여러분들 경험하고 체험한 게 있을 거예요. 경험 체험 한 번도 없다면 이건 문제 있는 거죠. 사단 마귀 안에서도 경험하고 체험하는 거 있다니까요.
사단이 하나님보다 더 그럴듯하게 속이니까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게 하나님이 하셨던 일이 맞습니까? 하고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훌륭하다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 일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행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마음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이 속마음들이 과연 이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옳다고 인정하시는 그 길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맞다고 하지 말고, 여러분은 맞은지 틀린지 몰라요. 여러분 생각을 말할 뿐이지 답은 아니에요, 그게. 한국교회 교인들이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고 목사님이 혹시 강대상에서 맞다고 하면 무조건 하나님도 맞다고 한 걸로 확정해버려요. 자기 혼자 확정하는 것 사람도 얼마든지 많아요. 왜냐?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고 이런 분일수록 더 확정하시는 그런 성향이 아주 강하지요. 그런데 뭐 강대상에서 목사님이 옳은 듯이 얘기를 하시면 그냥 옳거니 맞구나 이렇게 그거 다 내려놓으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여러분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이 맞다고 지금까지 확정했던 일들을 다 갖다 한번 하나님한테 물어보세요. 맡겨보세요. 그분한테 맡기면 여러분들이 그분이 말하면 바로 들을 수 있느냐? 못 들어요. 교통이나 뭐 관계가 되어진 적이 있어야지 듣지요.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달라고도 부탁을 드리세요. 그러면 아유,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주세요. 그걸 빨리 아셔야 돼. 거기서 답을 가지고 그 답이 맞는지 틀리는지 그 소리를 설령 들었다 손쳐도 다시 성령님한테 기도로 확인하셔야 돼요. 그때 들은 답은 뭐 확인해볼 것도 없이 무조건 맞다 이렇게 그것도 하시면 안 돼. 왜냐? 그것마저도 마귀가 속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꼭 성경에 확인해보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을 그렇게 못 믿어? 이? 그렇게 믿음이 약해? 그거하고 다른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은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거는 안 믿는 마음이 아니라 정확히 믿으려고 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더 잘 믿으려고 하는 마음이지 안 믿으려고 하는, 믿지 않는 마음이라고 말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못 믿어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런 소리예요. 왜냐하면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늘상 하다 보면은 안 물어도 이제 직관이 열려서 직관적으로 알아지게 돼 있어요. 그럴 때면 이제 덜 물어, 그래도 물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3차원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영의 세계로 넘어가려면 이제 영적으로 육신의 나이가 90이나 100살이면 뭐예요? 소용없어요. 영적으로 새로 시작하면 0살이에요, 0살. 대소변도 못 보는 아이들이랑 똑같아요.
껍데기만 더 늙었을 뿐이지. 소용없는 일이에요. 영적인 부분은 영적인 나이를 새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단계, 계단별로 크기 따라 영적으로 성장함에 따라서. 여러분 지금 그 한국교회에서 이 신앙이 자라야 된다, 자라야 된다 말은 그러지 뭐 여러분 신앙 자란 거 느껴보신 적 있어요? 신앙이 자라면 여러분 반드시 자란 표시가 있어야 돼. 초등학생이 중학생 되고 중학생이 고등학생 돼봐요. 벌써 껍데기도 달라지잖아. 고등학생 되면 벌써 수염 생겨요. 덩치도 커지고. 그 껍데기잖아. 근데 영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하기 때문에 영에 대한 이야기일지라도 껍데기가 변하는 것처럼 영에 대한 내용물이 여러분들이 알아요, 본인이. 영적으로 내가 지금 성장하고 있고 성숙해 가고 있다는 거를. 근데 미안하지만 여러분들 솔직하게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신앙생활에서 신앙이 성장했는지, 여러분 성장했던 것을 한 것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고 있는지. 아니 성경 잘하는 거 얘기하지 말고 교회 직임이 올라간 얘기는 하지 마. 그건 다 신앙하고 무관한 거예요. 성경 공부 많이 하면 신앙 잘하지, 신앙이 잘하지 않아도 성경 공부 많이 하면, 열심히 많이 공부하면 신앙 잘하지 않아도 성경 많이 알 수 있어요. 뭐 성경 시험 쳐서 그러면 뭐 퀴즈 대회에서 1등 하면 그 사람 신앙이 훌륭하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 100번 읽어도요, 100번 읽은 걸 어떻게 써먹고 어떻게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100번 읽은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100번 읽어가지고 목사님 설교하는 거 마진에 틀리네, 뭐 누구 누구 강의하는 거 틀리네 맞네 이 소리나 하는데 써먹는다고 하면 그건 아주 날카로운 잣대 하나 만들어낸 것 뿐이에요. 소용없어요. 성경은 남의 잘했네 못했네 지적하는 잣대로 써먹으라고 성경에 돼 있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한 거예요. 나를 쳐서 나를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도구로 성경을 써먹어야지. 그걸 갖다 남을 재고 남을 정죄하는 것 절대 그거는 성경 어디에도 그런 말씀도 없고 그런 논리도 없습니다. 그럼 무슨 소리예요? 성경 100번 읽어가지고 맨날 그런 소리나 그런 짓이나 하고 있다면 그건 소용없는 거예요. 그분은 신앙적으로는 아무 의미가, 신앙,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성경 안 읽으면 남 지적질이나 덜하지. 여러분 남 지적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게 얼마나 큰 죄인지 아십니까? 말도 못하게 큰 죄예요. 그것도 모르고 산다고요. 그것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판단 정죄하는 게 교회에 얼마나 많아요. 판단 정죄 또 어떤 사람에게 잘 아는 사람이에요. 성경도 잘하고 기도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남들 판단 정죄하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 새신자가 판단 정죄해요? 못해요. 그 사람은 아는 게 있어야지.
똑같아요. 그리고 그걸 많이 아는 지식을 갖다가 그런 용도로 써먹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신앙하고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차라리 모르면 죄나 덜 짓는 거예요. 그분은 그거 공부하고 배우고 많이 아는 바람에 그것 가지고 남들 지적질하는 데 써먹기. 이거 전부 죄 중에서도 아주 질이 나빠. 아주 그건 아주 고약한 죄예요. 저 앞에 방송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를 뺏는 죄라니까 그게. 왜냐, 판단 정죄는 하나님밖에 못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판단 정죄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된 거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됐으면 하나님의 보좌 뺏은 거랑 똑같은 건 논리예요. 이건 뭐 제가 성령님한테 직접 듣고 제가 들은 해석이니까. 판단 정죄하는 거 그렇게 큰 죄예요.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잘못 써먹는 도구는 없는 것보다 오히려 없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 도구 잘못 들은 도구는 이건 아주 많은 사람한테 피해를 끼친다고요. 그리고 자기도 다쳐요. 그렇게 되면. 생각은 행동의 씨앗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곳에서의 부주의함은 반드시 저곳에서 죄로 이어집니다. 이게 지금 영의 일들이에요. 영이 하는 이 순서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뿌려놓은 생각은 시간이 아무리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자라납니다. 이게 육신에 속해 있고 이런 상태에서 온전한 영의 사람이 되지 않기 때문에 육신에 뿌려져 있는 그 씨앗은 결국은 자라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씨앗을 뿌리지 말아야지요. 우리의 모든 건방지고 주제넘은 죄와 무의식 중에 범한 죄는 따지고 보면 이전에 우리가 마음속에 품은 적이 있는 생각의 씨앗에서 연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그 생각의 씨를 자꾸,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것이 여러분 죄의 씨앗이잖아요. 그걸 뿌려놓은 거예요. 여러분이 뿌린 수도 있지만 사단 마귀가 계속 뿌리고 다니거든요. 근데 그게 죄의 씨앗인지 모르거든요. 그게 문제는 그게. 죄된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잠재해 있다면 얼마 후에 아마도 몇 년이 지난 후에 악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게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죄를 지었던 일들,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죄를 지었던 일들이 어떤 과정으로 죄를 짓는 데까지 갔었던가를 한번 과정을 쭉 한번 지나간 일이니까 기억을 한번 되살려서 돌이켜보시면 묘하게 사단이 하는 일이 사단이 해가는 일과 똑같은 모양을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사단이 어떻게 하는 방법인지는 지금 여기 이 방송에서 말할 수는 없지요. 앞에 방송을 쭉 보시면 거기에 다 나와요. 사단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우리들을 죄를 짓게 하고 하는 것을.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형제에 대해서 악한 생각을 품고 있다고 합시다. 만일 이러한 생각이 즉시 제거되지 않는다면 결국 좋지 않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생각을 다루어야 합니다. 그의 정신생활이 통제되지 않는다면 그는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너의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베드로전서 1장 13절 말씀, 동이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인다는 말은 모든 생각을 규제함으로써 우리의 생각이 난잡해지지 않도록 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도 여러분들이 물론 뭐 다른 방향의 다른 모양으로 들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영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아, 이게 저 영적인 문제를 영적인 관점으로 보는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뭐 옛날 그저 목사님들 설교하는 이야기나 이런 정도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듣고 그러시면은 그거 뭐 지나가는 소리로 들을 수 있어요. 그 설교하고는 다른 영적인 관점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걸 이야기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들으셔야 돼요. 그러셔야 여러분, 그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로 여러분들이 죄를 짓는 과정이 쭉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과정을 한번 쭉 생각을 돌이켜서 보면은 그 과정이 딱 사단이 하는 사단이 아주 즐겨 쓰는 모양과 똑같은 모양으로 과정을 거쳐서 죄를 짓게 된다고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본다는 것 자체가 사단 마귀를 볼 때는 아주 깜짝 놀랄 일이죠. 왜냐, 여러분들이 지금 잠자고 있거든요. 내가 얼마나 훌륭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자기 착각에 그냥 빠져가지고 푹 빠져서 그냥 뭐 교회 직분도 뭐 항존직이고 뭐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일수록 그런 자기 착각에 빠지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님께서 훌륭하게 잘하고 있다고 말씀하셨다면 그건 무조건 말할 것도 없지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 생각이 그렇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생각과 성령님한테 확인을 했는데 그 확인하신 말씀과 똑같다면 그거는 무조건 맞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볼 것도 없어요. 여러분 생각이지 그걸 갖다 물어보지도 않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물어보셔서 정답을 가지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한테 물어봐서 답변을 들으신 다음에 그것을 기준점으로 삼으시라는 거예요. 그거 안 하시면 여러분 생각에 여러분 그냥 저 기준점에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속이고 스스로가 또 속고 그러고 있으면서 나는 잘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밖에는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빨리 벗어나시기를 권해드리는 방송이 이 방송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점을 만들 걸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